안녕하세요. 꼬들이, 뽀송이, 꼬들이, 뽀송이. 뭐야, 나 녹화했는 줄 알았는데 아닌가 봐. 아까 시컨 혼자 얘기했는데 그거 녹화된 게 아니었어? 아, 전 지금 우리 강아지들하고 산책 나왔어요. 이 브이로그가 자칫 잘못하면 제가 다른 분들 거 보니까 되게 재미없을 위험이 있더라고요. 그냥 이제 그 영상 같은 경우, 그러니까 편집 영상 같은 경우는 재밌는 부분만 뽑아가지고 하잖아요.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냥 그대로 재미없는 부분까지 연결이 되니까 좀 재미없을 위험이 있는 것 같아요. 그것을 좀 방지했으면 좋겠는데, 우리 강아지들하고 저는 이렇게 산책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. 아, 팅커벨 있네? 아, 오늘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. 충주는 오십 이렇게 오, 영, 오땡, 어, 영땡 이렇게 장날인데요. 오늘 장날이네요. 장날이니까 아, 아니다. 직장하고 시장이 너무 멀어. 아, 줄 거였잖아. 아이, 봐봐, 가더라. 아이, 아이씨. 아, 내 얼굴 나오면 안 돼. 오늘 너무 구려가지고 내 얼굴은 좀 안 하는 걸로. 아유, 진짜 이씨. 어. 오우씨, 그림자로 나의 구림이 살짝이나마 드러나는 것 같아. 몹시 옴싹달싹 못하겠는걸? 이게 이렇게 지금 내 녹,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녹화 누르면 그냥 그게 이게 바로 올라가나? 유튜브에? 모르겠네. 야, 너네 뭐 한마디 좀 해라. 나 혼자 얘기하냐? 아, 또 씻겨야 돼. 강아지 산책은 진짜 좋은데 씻기는 게 너무 불편해요. 그래가지고 한번 강아지 신발을 샀거든요. 이건 뭐 오십 미터, 오 미터? 아니, 일 미터마다 한, 하나씩 벗겨지고 다시 신기고 다시 벗겨지고 다시 신기고. 진짜 쇼를 했네, 쇼를 했어. 야, 너도 냄새 좀 맡아. 너 할 줄 모르지, 산책. 이거 봐, 꼬, 뽀송이 봐. 뭔가 이렇게 자연의 뭔가 비밀을 아는 듯한 그 킁킁거림으로. 아, 이건 좀 여자겐데 그래도 킁킁거림으로 자연과 막 하나 되면 느끼는 듯한 그런 필이 나는데 너는 뭐, 뭐 딱히 내가 볼 때는 산책 나가면 막 죽겠다고 소리만 지르는데 내가 볼 때는 뭐 별로 너 뭣도 모르지? 이거 봐, 내 발 냄새만 맡고 있어. 아, 오늘은 처음 이렇게 유튜브 상에, 유튜브에서 녹화하시겠습니까로 이렇게 들어온 거기 때문에 이렇게 틱 하면 누-, 누르는 건가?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실험 방송입니다. 오늘은.